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이제 마지막 방송입니다. 방송 천회장 또 숙제 다 마치고 아니요, 다 마치고 이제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쉬고 또 내일은 추석이죠. 추석 연휴죠. 연휴 시작인데 천회장은 계속 일을 해야 돼요. 먹고 살기 위해서는 열심히 뛰어야 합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도 땀을 흘리면서 한 푼이라도 악착같이 벌어가지고 연휴 끝나면은 좀 한 주라도 더 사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삼성도 사고 ETF도 사고 살 게 너무 많아요. 요즘 주가 많이 빠지다 보니까 너무 많아. 바글바글 합니다. 바글바글한데 일단 쩐이 없으니까 좀 안타깝더라고. 이거 사지도 못하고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하여튼 여러분 악착같이 벌어야 돼요. 젊었을 때 한 푼이라도 모아가지고 열심히 하십시오. 하다 보면 여러분에게 좋은 일이 반드시 오리라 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하다 보면은 좋은 날이 오게 됐어요. Step by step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씩 갑시다. 조급한 마음 가질 필요 없어요. 지금 아이폰, 애플 이쪽 보니까 좀 난리네 보니까. 애플이 뭐 아이폰 혁신이 없어. 혁신. 나는 스티브 잡스가 이게 죽은 이후로는 혁신은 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애플한테는 혁신이 없다. 그냥 일개 뭐 장사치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애플 CEO 혁신이 없어요. 뭔가 진짜 안타깝습니다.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이 있으면은 지금쯤 애플은 엄청나게 더 오를 수도 있었을 거예요. 이제는 내가 볼 때는 애플도 이제 맛이 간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이번 새로 나온 아이폰 15 내구성 테스트를 해봤는데 엉망이네. 보니까 엉망이에요. 지금 사진 것처럼 아주 작살납니다. 폰이. 과연 신형 아이폰이 왜 이러냐. 이 도대체 얼마짜리인데. 응? 애플의 야심작이죠. 아이폰 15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이 성능하고 내구성에 대한 혹평이 잇따르고 있어요. 혹평. 응? 삼성이 갤럭시 S23 울트라보다 성능이 떨어진다는 그런 충격적인 결과까지 나왔어요. 나왔는데 너무나 안 좋은 거야. 응? 너무나 안 좋아. 나왔는데 뭐 가볍고 뭐 단단하다는 티타늄 소재를 적용을 했지만은 내구성도 삼성보다 제품보다 못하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뭐 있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안타깝죠. 특히 성능 면에서는 삼성이 아이폰을 따라오지 못한다는 게 일반적인 평이었어요. 일반적인 평이었고, 미국이 뭐 스마트폰 전문 매체 샘 모바일이라고 있어요. 이 고급 모델인 아이폰 15 프로맥스의 성능이 이제 7개월 전 출시된 삼성의 갤럭시 S23 울트라보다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하더라는 거죠. 떨어진다.
애플은 그 아이폰 15 프로 맥스의 그 TSMC죠. TSMC의 그 최신 3나노미터 그 공정이 적용된 A17라고 있어요. A17 프로 칩이 탑재돼 가지고 그래픽 처리 장치 성능이 최대 20% 정도 향상됐다고 밝혔습니다. 향상이 됐고, 하지만 갤럭시 S23 울트라와의 그 GPU 테스트, 이 GPU 테스트에서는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냈다, 그런 이야기들이 있네요. 총 20회 그래픽 테스트에서 모두 갤럭시 S23 울트라보다 낮은 점수를 받았다는 거죠. 최신 칩을 탑재했지만은 아이러니하게도 성능이 크게 저하되는 모습을 이제 보인 거예요. 갤럭시 S23 울트라는 4나노죠. 이 4나노 공정으로 만든 퀄컴의 갤럭시 전용 스냅드래곤 8 2세대예요. 2세대 제품을 이제 사용한다는 거죠. 샘모바일은 갤럭시 S23의 울트라의 GPU 성능은 20번의 그래픽 테스트 이후에 28% 정도 감소한 반면에 아이폰 15 프로 맥스는 단 한 번 테스트 이후 22%나 떨어졌다. 22 떨어졌답니다. 아이폰 15 프로 맥스 사용자들은 게임을 하는 동안에 급격한 성능 저하를 느낄 가능성이 높답니다. 성능 저하를 느낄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서 갤럭시 S23의 울트라 GPU는 그 아이폰 15 프로 맥스보다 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역시 갤럭시가 좋아요. 성능은 진짜 제가 봐도. 특히 지속적인 그래픽 작업에서 훨씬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외에도 아이폰 15 시리즈는 지나친 발열 현상하고 이 내구성, 배터리 성능도 약하다는 그런 지적도 제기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해외 IT 매체들은 그래요. 중국 IT 전문 유튜버가 있어요. 기카완. 여기 기카완의 그 아이폰 15의 배터리 수명하고 이 발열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가 봐요. 그 결과 고사양의 게임을 한 지 30분 후에 아이폰 15 프로의 표면 온도가 최고 48.1도까지 올라갔어요. 48.1도까지 올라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전작인 아이폰 14와 비교를 해보니까 2도가량 높게 측정이 됐다고 합니다. 이 같은 발열 문제를 놓고 업계에서는 애플이 냉각 시스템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했거나 이 반도체 칩의 배치 등 설계 문제를 현재 의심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무엇보다 스마트폰 발열은 기기 화재나 오작동뿐 아니라 스마트폰의 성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어서 이제 큰 문제라고 합니다. 약한 내구성도 문제로 지적이 되는데 IT 유튜버 그 애플트랙이 아이폰 15 낙하 실험을 진행을 해봤는데 그 유리가 쉽게 깨지고요, 카메라 렌즈가 분리되는 등 전작보다도 약한 그런 내구성을 보였다고 합니다.
유튜브 채널의 그 제리릭 에브리싱은 그 아이폰 15를 양손에 움켜쥔 채 살짝 구부리다 보니까 몇 초 안에 그냥 기기 후면이 박살이 나버린 거예요. 박살. 박살 났습니다. 보세요. 처참히 박살 났어. 당황한 유튜버는 11년째 스마트폰 내구성 실험을 하면서 대부분 스마트폰이 부러지지는 않았다. 부러지는 않았다. 아이폰 15 프로맥스의 그 파손은 비정상적으로 빨랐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차라리 그냥 아이폰 15를 건너뛰라는 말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10대나 20대들 사이에서는 삼성 쓰면 왕따다 뭐 그런 말까지 회자될 정도로 아이폰 선호 현상이 워낙 심했죠. 심해가지고 여러 논란 속에서도 아이폰 15 판매는 전작 못지 않을 것으로 현재 보인다고 합니다. 한편 아이폰 15 시리즈는 10월 13일 국내에 출시를 해요. 가격도 미국, 일본에 비해서 한국이 한 10만원 정도 이상 비싸다고 합니다. 한국 호구냐? 뭐 그런 비판도 있어요. 제가 봐도 한국 사람들이 좀 이런 거 좀 우리 다 좀 신경 좀 써야 돼. 너무 비싼 걸 살 필요 없잖아. 일본이나 미국보다 더 비싸게 사가지고 뭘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기껏 해봐야 막 폰 써봐야 뭐 씁니까? 카톡이나 보내고, 응? 뭐 사진 좀 찍고, 뭐 검색 좀 하고, 뭐 게임 좀 하고, 뭐 더 이상 없잖아. 유튜브 좀 보고. 근데 굳이 뭐 그렇게 막 맥스 프로, 막 울트라 버전, 응? 거의 한 200만 원 가까이 돈을 주고 살 필요가 뭐냐는 거죠. 그냥 스마트폰에 충실한 것만 해도 돼요. 보급형만 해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아이폰 비싼 거 사서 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여튼 여러분 이런 거 잘 참고하셔서 하십시오. 내가 볼 때는 애플이 조금 이제 맛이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 애플을 깎아내는 게 아니라 현재가 이렇다는 거예요. 삼성이 더욱 발판을 삼아가지고 스마트폰 황태자로서 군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고, 그 이상하게 주말 같네요. 느낌이. 주말이 아닌데. 내일도 또 좋은 일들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추석 연휴니까 운전 조심하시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주무시고 내일 새벽 6시 봬요.